평창 국민들이 강원도청으로 몰려왔습니다. 모인 사람만 2,000명 정도. 올림픽 1주년 기념식을 강릉에서 개최하려는 강원도의 계획에 대해 거세게 항의합니다.
우리가 서울올림픽을 했는데 부산에서 행사를 하면 되겠습니까? 당연히 평창에서 해야 되는데 왜 강릉에서 하느냐는 거죠.
하지만 강원도는 기념식은 강릉에서 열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평창 같은 경우에는 기념식 행사를 할 만한 그런 어떤 장소가 여건이 좀 안 되는 쪽으로 이렇게 검토가 됐어요.
올림픽이 끝난 뒤 이런 크고 작은 갈등은 지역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선에선 가리왕산 스키장 복원 문제를 둘러싸고 산림청과 주민들이 갈등을 빚고 있고 나머지 올림픽 경기장 12개 가운데 절반은 운영자를 찾지 못해 결국 강원도개발공사가 떠안게 됐습니다. 예상되는 적자액만 매년 54억 원이 넘습니다. 모두 강원도비로 메꿔줘야 합니다. 8천억 원의 빚을 지고 있는 알펜시아 리조트도 문제입니다. 팔려고 노력은 하고 있지만 아직은 살 사람이 마땅치 않습니다. 애당초 행사를 여는데 급급한 나머지 뒷일은 생각지 않은 결과라는 지적입니다.
지금 올림픽이 끝나고 나서 그걸 만들려다 보니까 만들 게 없는 거죠, 지금은. 당장. 벌써 10개월이 지났는데도 나오는 게 없는 거 보면 계획이 제일 부족했다.
전문가들은 이제라도 뭔가 새로운 결과를 내려 하기보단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쪽으로 접근 방법을 바꿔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KBS 뉴스 김나래입니다.